제가 준비한 차량이 전기형 모델입니다. 더욱 부드러워진 주행 성능과 연비 효율성까지 한층 더 챙긴 모델을 1,000만원 초반대에 루프라인부터 매끄럽게 떨어지는 C필러의 쿠페형 세단인걸 6대4 폴딩이 되는 세단 모델입니다. 차량은 1,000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자동차 중에 가장 느낌있게 살 수 있는 자동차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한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2026년 새해가 밝았으니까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1,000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자동차 중에 가장 느낌있게 탈 수 있는 가성비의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 주인공은요, 옆에 있는 자동차입니다. 아우디사의 A7이라는 자동차로 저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해당 차량 아우디 A7은요, 전기형과 후기형 모델로 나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 제가 준비한 차량이 전기형 모델입니다. 기존의 7단 미션에서 8단 미션으로 변경이 되면서 더욱 부드러워진 주행 성능과 연비 효율성까지 한층 더 챙긴 모델을 1,000만원 극초반대에 이렇게 멋있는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저 김 팀장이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영상 중간에 추가 할인 혜택 받는 방법까지 숨겨놨으니까요. 끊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추가 할인 혜택까지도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자, 해당 차량의 제원은요, 2014년식 모델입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62,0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무사고 차량으로 저 김 팀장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당연히 성능 점검 기록도 철저하게 받은 모델인데요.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될 만한 차량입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요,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티맵, 카카오 내비 같은 것도 편하게 사용하실 만한 자동차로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오늘 이 차량을요, 단돈 1,490만원이라는 1,000만원 초반대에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과연 1,000만원 초반대에 이만큼 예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자동차가 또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생길 텐데 전체적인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1,490만원이라는 가격에 어울리지 않을 만큼 럭셔리한 디자인을 한번 보고 오셨는데요. 해당 차량의 공식 full name 명칭은요, 아우디 A7 3.0 TFSI 콰트로 다이나믹 차량입니다. 여기서 TFSI 차량이라는 건 가솔린 모델을 뜻하고 있는 거고요. 콰트로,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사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또한 이 아우디 A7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요, 승차감과 하차감을 한층 늘려볼 수 있는 frameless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거고요. 루프라인부터 매끄럽게 떨어지는 C필러의 쿠페형 세단인 걸 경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을 1,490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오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또한 트렁크 공간이 fastback 스타일로 열리기 때문에 지붕 삼아서 차박 같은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니, 세단에서 차박이 웬 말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거짓말하는 거 맞습니까? 6대4 폴딩이 되는 세단 모델입니다. 또한 굉장히 넓은 리터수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성인 남자 두 분이 앉아도 누워도 될 만한 넓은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 정도의 공간이라고 하면 차박 캠핑 충분히 가능할 것 같지 않나요? 또한 측면부에는 19인치의 고스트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밋밋한 은색, 밋밋한 블랙 색상의 휠이 아니라 고스트 크롬 휠 차량이기 때문에 럭셔리한 차체 분위기를 한층 더 느껴볼 수 있는 자동차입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추가 10만원씩 공짜 할인 혜택 드리고 있고요. 저희 세모중고차에서는 수원 전체 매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인터넷 검색창에 신사중고차 혹은 더보기란과 댓글란 참고하시면 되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당시 이 아우디 A7을 구매하려고 하면은요, 1억이나 되는 금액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아주 고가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여러분들한테 1,490만원이라는 저렴한 금액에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실내 인테리어와 분위기 어떠신가요? 충분히 매력있고 충분히 럭셔리합니다. 이 우드 트림과 가죽 몰딩의 조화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연출해내는 분위기를 한층 느껴볼 수 있는 자동차고요. 이 가죽 질감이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2014년식 된 모델의 지금 가죽 상태입니다. 말이나 된다고 생각합니까? 이러니까 명차다 명차다 라고 불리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과연 이 1억짜리의 세단에는 어떠한 옵션들이 있는지 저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인 디스플레이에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애플 카플레이 시스템과 함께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이 시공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또한 아주 편리한 듀얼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단계별로 조작이 가능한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언제 봐도 질리지 않는 콘솔 쪽 디자인에도 다양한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전자 파킹 시스템과 오토 홀드 기능, 버튼 스타트 기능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DIS jog shuttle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네요. 계기판 정중앙으로는 슈퍼비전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양한 정보들을 제공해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단계별로 조작이 가능한 메모리 시트 기능과 앞차간 거리 조절을 해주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이죠. 쿠페형 차량이라고 하지만 넓은 실내 공간까지 보유하고 있는 자동차인데요. 헤드룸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무릎 공간도 비좁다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패밀리카로 자녀분들 태우고 다니시기에도 뭐 손색이 없을 만한 자동차인 것 같네요. 또한 뒤쪽에도 풀 오토 에어컨 듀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단계별로 조작이 가능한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저 세모 김 팀장과 함께 아우디의 A7 콰트로 다이나믹 차량 같이 한번 알아보셨습니다. 어떠신가요? 1,490만원이라는 금액이 아깝지 않을 만큼 풍부한 옵션과 럭셔리한 디자인을 담고 있는 자동차였습니다. 해당 차량이 관심 있게 보셨다면 위쪽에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 김 팀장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